2022년 12월 28일 수요일 아침 6시 9분이네요. 한 5분 정도 시간이 있어가지고 영상 기록을 남겨놓습니다. 오늘이 28일 수요일이니까 금년이 목금토 3일 남았습니다. <laughs> 31일이 토요일이니까 목금토 3일 남았습니다. 아이고, 3일이 지나면은 이제 새로운 해가 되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워낙 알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알고 싶어하는 뭐 열정이라 그럴까, 그 의욕이라 할까, 이것이 엄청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유튜브 동영상을 전부 다 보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은 많은데, 실제 보고 싶은 내용의 한 100분의 1도 다 못 보는 것 같아요. <laughs> 회사 일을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특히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춥고 또 회사 일이 또 많고 또 춥고 또 새벽, 뭐 새벽이죠. 새벽부터 이렇게 일어나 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움직이다 보니까 또 육체적으로 좀 피곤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 못 봅니다. 주로 버스 안에서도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보다가 조금 조는 수가, 자보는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다시 보기 해가지고 보는 수도 있고 또 안 보는 수도 있고 또 그렇고. 어제는 퇴근하고 갔다 와서 이봉규 씨라고 내보다 2살 적은데 그분이 미국에서 정치학 박사를 받으신 분이죠. 그리고 기독교인이시고 한데 허경영 총재님하고 가끔씩 이렇게 대화를 하는, 통화하는 그런 유튜브가 한 번씩 올라오는데 어제 한번 올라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총재님께서 한국 유엔 봉사단 이제 총재님이 되신 것, 수석 부총재님으로 계시다가 이제 명실공히 이제 한국 유엔 봉사단 총재님이 되시니까 이제 이봉규 씨가 놀래가지고 이거 진짜 총재님 되셨네. <laughs> <laughs> 진짜 총재님 되셨네. 깜짝 놀랐어요. 그 사람이 놀래가지고 그런 전화하는 것을 듣다가 자버렸어요. 나는 막 누웠다 하면 바로 잠이 들어버렸어요. 그래 다시 보기를 좀 봐야 되는데 아직 보지를 못했어요. 그것을 듣다가 바로 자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봉규 씨 같은 경우는 좀 있으면 그러겠죠. 아, 진짜 대통령 되셨네. 이제 이 말이 나올 거고, 또 조금 있으면은 진짜 황제가 되셨네. 이런 말이 나올 거예요. 나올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좀 있으면 아, 진짜 세계 황제가 되었네. 이제 그때쯤 이제 깨닫게 되겠죠. 지금 현재는 내가 보면은 뭐 머리에 전부 다 돌멩이가 다 들어있는 사람들이죠. 이봉규 씨나 뭐 정치 패널들, 뭐 많으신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머릿속에 돌멩이가 다 꽉 차 있기 때문에 세인부지 한심사죠. 말세 성제 시부지 말세에 이제 총재님께서 오셨는데 보고도 모르고 세인부지 세상 사람들이 모르니까 한심한 일이다. 그 이봉규 씨 같은 경우는 그 윤석열 지금 현 대통령님께서 내처럼 <laughs> 이봉규 씨 유튜브를 듣다가 잠이 든다 그러더라고. <laughs> 그 상당히 영향력이 있어요. 이제 우파, 그 우측에 이제 속해 있는 분인데, 이제 뭐 그런 분이고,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좀 그 사람을 평가를 잘 하는 사람들에 의하면은 연체 동물이다 그렇게 봐요. 뭐 아는 것이 머리에 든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뭐 머리에 든 것이야 있지만은 <laughs> 우리들이 보면은 돌멩이가 꽉 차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총재님을 직접 못 알아보고 있잖아요. 진짜. <laughs> 어제 아래죠. 어제 아래 내가 유튜브를 내가 찍은 것을 1시간 정도 되나? 그거를 찍은 것을 내 뭐 지인들한테 이렇게 불로유. <clears throat> 정말 나는 그 생전 처음으로 해가지고 개봉을 뭐 한 11월 12일 날 이제 총재님 그 사진 스티커를 붙이고 12월 26일인가? 그러니까 약 두 달은 안 되고 한 44일째 되는 것을 뜯어가지고 보니까 우유를 마셔봤거든요. 조금 마셨지. 마시니까 고소하고 전혀 썩은 냄새가 나지 않았다. 그 동영상을 내가 올렸고, 그래, 뭐, 그런 동영상을 이제 올려가지고 내 이제 지인들한테 좀 보내고 이렇게 했는데, 뭐 어떤 분들이 이제 그 내가 좀 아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국가혁명당 좀 창당 대회 때 또 엄적으로 좀 이렇게 힘을 좀 쓰신 분이고, 하늘궁 방문도 몇 번 했어요. 하신 분인데, 그분이 허경영 가짜입니다 그러더라고. <laughs> 그런 문자가 왔대요. <laughs> 참네. <laughs> <laughs> 예, 뭐 그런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우리나라 정치 평론가들 중에서 허경영 총재님을 알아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똑똑한 사람들은 있어요. 별 중에 별, 꽃 중에 꽃. 예. 별 중에 별, 창공의 별, 3천만의 가슴에 빛나네, 빛나네. 이상.